이 금식을 하면 인체에 어떻게 좋은가요? 라고 하는 질문을 어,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금식이 뭘까요? 뭐 밥을 안 먹는다, 그렇죠? 혹은 또 뭐 과일만 먹는 것도 금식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그냥 금식은 말 그대로 식사를 아예 금하는 겁니다. 어디와 관계가 있냐면 위장하고 관계가 있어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은 두 시간 동안 위장에 있습니다. 그 다음 위장에서 십이 장으로 내려가고 대, 소장에서 또 다섯 시간 정도를 거의 뭐, 어, 다, 몇 시간, 다섯 시간 이상을 소화 흡수된 다음에 대장으로 보내서 찌꺼기는 내보내죠. 근데 우리가 음식을 보통 먹을 때, 어, 여러분들의 모든 몸에 무엇을 주냐면 부담을 주는 거예요. 살기 위한 일이지만 또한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과식이 왜 안 좋냐면 지나친 양을 먹게 되면 일부 필요한 양의 에너지는 사용하지만 남은 에너지를, 남은 양의 짐을 어떻게 해요? 그것을 다시 막 돌려야 되니까 오히려 어, 영양이 더 실조가 되고 기력이 더 다운되는 거예요. 근데 금식을 하면 보통 우리가 그 우리 몸에 지금까지 먹었던 모든 음식이 중단되기 때문에 아주 큰 변화를 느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 사람들은 이런 생각합니다. 생명의 위기를 느낀다. 생명의 위기를 느낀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우리 소화기관을 너무 혹사시키고 있어요. 그런데 소화기관은 이제 입부터 시작해서 입, 식도, 위장, 또 어디가 있을까요? 십이지장, 또 어디가 있죠? 소장, 대장. 관으로 치면 거의 구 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 긴 소화기관을 하루라도 쉬어본 적이 있을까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아, 오늘은 내가 내 소화기관을 하루 정도를 쉬어줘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사고 나서 장 수술할 때, 아니 내시경을 할 때, 그때 검사를 할 때, 그때 외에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히려 쉬기는커녕 그 사이에 간식을 통해서 더 혹사시킵니다. 자, 간식을 하게 되면 자, 두 시간 타임에 간식을 하게 되면 위장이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위장은 마치 세탁기와 같아서 음식이 들어오면 위에 문과 아래 문이 닫혀서 그것을 소화시켜야 되는데 그 중간 사이에 또 음식을 넣어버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이미 음식을 소화시키는 그 위액이 묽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혼합이 돼버리면서 위에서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미 먼저 음식은 굉장히 미세하게 갈아지고 있지만 나중에 음식은 그 시간에 맞춰서 내려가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다섯 시간 주기에 이제 음식, 다섯 시간 동안 음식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또 소장에 있습니다. 소장에는 한번 그 소화액을 저농축에서 고농축으로 만들기까지 다섯 시간이 걸려요. 우리가 보통 온수기를 사용하다 보면 뜨거운 물을 다 뺐으면 미지근한 물이 나오죠. 그러면은 어느 정도 또 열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데 계속 미지근한 물을 쓰면 하루를 종일 틀어놔도 미지근한 물밖에 안 나옵니다. 뜨거운 물을 하루 종일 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좀만 참아놨다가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다가 다시 틀어면 뜨거운 물이 나오죠. 마찬가지예요. 소장에서도 이렇게 진한 농도에 <clears throat> 그 농축을 해서 액이 나오게 해서 소화를 시켜야 완벽한 소화를 만듭니다. 그때 나오는 변이 황금색 변. 네, 과하게 먹거나 간식을 하게 하면 변이 냄새가 많이 나고 소화기관이 혹사당하고 있어요. 그때 만들어지는 것이 장 곳곳에 숙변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통 여러분들은 아프시면 어, 많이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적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일반적으로 보통 아이가 아프다, 손주가 아프시면 손주가 너 그만 먹어 이럴까요? 아프면 막 뭐라도 더 먹이려고 쫓아다니겠죠. 이게 최고 잘못된 행동입니다. 아프면 절대로 먹이면 안 된다. 아이들이 막 경기하거나 그럴 때 뭐 열이 많이 날 때 많이 먹고 하면은 큰일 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 들짐승들을 보세요. 들짐승들이 아프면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어요. 개나 소나 돼지나 심지어 먹을 거 좋아하는 돼지도요. 우리 하치도 아프면 안 먹습니다. 하치도 아프면 안 먹어요. 자, 이것은 이유가 있겠죠. 아, 왜 개들은 아프면 안 먹는데 나는 먹어야 될까? 근데 맛이 있어요, 없어요? 문제는. 아이들이 맛이 있어 할까요? 아니에요. 맛있게 해주려고 막 노력하죠. 그래도 잘 안 먹으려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몸이 아플 때는 또 이상이 왔을 때는 노폐물이 쌓일 때는 인체 내에서 에너지를 그쪽으로 다 보내버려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끊어버리는 게 식욕입니다. 왜 식욕이 끊어지냐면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가 또 어디로 와야 돼요? 위장으로 와야 되고 소장으로 와야 되고 대장으로 와서 거기에 십이장 와서 그 에너지를 다 해줘야 되는데 특히 간의 쓸개즙이라든지 췌장의 이자액이라든지 에너지가 엄청나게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차단시켜 놓고 우선은 노폐물을 처리하는 데 먼저 가자 라고 하는 것이 인체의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러분들 몸살 걸려보시면 뭐 먹는 거 식욕 당연히 떨어지고 입맛이 껄껄해지고요. 그 다음에 보는 것도 싫어지고 말하는 것도 싫어지고 듣는 것도 짜증납니다. 그렇죠? 아무리 좋은 텔레비전 내가 좋아하는 방송이라도 몸살이 나보세요. 막 옆에 누가 티비 보고 있으면 막 화내버리죠. 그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 몸에는 생각보다 보는데 에너지, 그 다음에 듣는데 에너지, 말하는데 에너지, 이게 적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에 비례해서 식욕, 먹는데 에너지는 훨씬 더 많겠죠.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짧게라도 뭐 한 끼에서 일주일까지, 전 맥시멈은 일주일로 보고 있어요. 일주일 넘어가면 몸에 더 전해질이라든지 영양소들이 빠져나가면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사람마다 좀씩 틀릴 수 있습니다. 이미 영양 상태가 고갈된 사람들은 금식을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금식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체크를 하면서 또 살펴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금식을 하면 일단에 소화기관에 음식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그쪽에 소화기관들이 쉼을 얻게 돼요. 그럼 위장도 늘어났던 위장이라든지 이미 세팅이 잘못됐던 위장들이 세팅을 되게 생-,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하루에 음식을 먹으면 거의 여덟 번까지도 먹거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간식까지 쉬면. 그러면 그때 또 배가 고플까 안 고플까요? 먹었던 시간에 고픕니다. 그러면 보통 습관에 의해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뭐 아는 뭐 이렇게 친구들 보면은 한 시까지도 라면을 끓여 먹어요. 근데 왜 그런 습관이 돼 있을까요? 그때 먹다 보니까 위장이 그때 되면 배고프다고 자꾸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배고픈 호소가 아니고 알고 보니까 위장이 활동했던 습관의 시간적 습관의 호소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음식을 안 먹어주면, 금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막 아픕니다. 속도 쓰리기도 하고 배도 고프고 기운도 없고. 왜냐하면 위장에서 그때 이제 그런 행동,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금식을 하루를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다가 이틀, 삼 일 하면서 이제 뭐가 바뀌냐면 내 위장의 습관들이 바뀌어요. 또 소장의 습관들이 바뀝니다. 그때는 이제 며칠 금식이 끝나고 나서 내 몸을 내가 만들어 나가는 아주 놀라운 시간들을 가질 수 있어요. 그때는 내가 아, 오늘은 내가 앞으로는 일곱 시 반에 아침 식사, 열두 시 반 점심 식사, 저녁 먹지 말아야지 해도 이제 나 위장이 세팅이 되면서 어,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굉장히 빨리 단축시킬 수 있는, 한마디로 우리 몸에 리셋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역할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에 그 항생제 참 문제죠. 이천오십 년이 되면 세계 수천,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사망한다. 항생제 때문에. 근데 이 항생제가 뭐 때문에 나왔냐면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염증 때문에 나왔는데 결국은 누가 이겼을까요? 항생제가 졌어요. 지금 뭐 앞으로는 그 항생제 때문에 죽는 내성 환자들이나 뭐 다른 심부전 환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항생제가 지금 못 잡는 뭐 바이러스가 있죠. 슈퍼바이러스라든지 그런 바이러스는 아직 뭐 해결이 못 됩니다. 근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단 하나가 뭐냐면 금식이에요. 단식을 하게 되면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우리 몸에서 생겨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그 기회에 뭐 꼭 많은 금식을 안 하더라도 이제 일단의 뭐 짧은 금식들도 가끔 한 번씩 해주는 것도 좋고, 최소한 내 몸에 이상이 있을 때, 뭐 몸살이 났을 때라든지 감기 걸렸을 때라든지 혹은 또 뭐 체했을 때라든지 뭐 염증이 생겼을 때로 뼈가 부러졌을 때도 금식을 하면 훨씬 빨리 붙거든요. 뼈가 부러졌을 때 우리 친척 조카 동생이, 동생이 여기 뼈가 툭 부러졌는데 금식을 삼 일을 했어요. 그때 열 살 전인가 아이, 아이였을 때. 근데 이 뼈가 삼 일 만에 갔는데 그냥 붙어버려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이런 일 처음 봤다. 아, 놀랍니다. 뭐 했냐? 그러니까 약은 젖은 거 하나도 안 먹고 숟가루 좀 먹고 그 다음에 금식하고 이제 이거 붙여 기부스 한 상태에 있었는데 삼 일 있다 가보니까 싹 붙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런 천연치유 속에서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데, 무엇인가를 먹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보다는 해로운 것을 먼저 끊자, 이런 방식이 우리 건강에 훨씬 더 좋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더 느끼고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